비닐봉지를 열어 김밥을 하나 집어 입에 넣었다. 사실은 한 달 전 금요일 밤 마지막 문자를 보내놓고 그 번호를 스팸으로 등록한 순간부터 이 스팸 김밥이 몹시 먹고 싶었다. 김밥을 꼭꼭 씹으며 역순으로 문자를 읽어나가던 난 하나씩 다 지울까 하다가 그만두기로 했다. 헤어지고 나서 그가 보낸 문자들이 왜 그렇게 나를 붙잡는지 차마 문자마저 다 지워버릴 수가 없었다. 카톡은 이미 차단해서 나누었던 대화들은 다 날라갔고 카톡으로 싸우고 유치하게 카톡 차단하고 그렇게 한 달이 흘렀다. 이 문자 메시지들만큼 그의 부재를 강하게 증명해주는 건 없을 것이다. 사소한 일로 다투고 사소하게 카톡으로 헤어지고 헤어지자고 말하지 말걸. 아니 여자가 그냥 홧김에 뭐 헤어지자고 할 수도 있는 거지. 그렇다고 이렇게 한 달 동안이나 연락을 안 해? 참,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? 내가 진짜 헤어지자고 헤어지자고 말한 게 아닌데 그것도 모르고 여자 맘을 그렇게 모르고. 그렇다고 내가 먼저 헤어지자고 말했는데 이제 와서 은근슬쩍 연락하기도 뭐하고 자존심도 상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? 근데 나 없이도 이렇게나 잘 살아? 어떻게 잘못 보내는 문자 하나 없고 잘못 걸렸다고 하면서 그냥 우연인 척이라도 나한테 전화해주면 안 돼? 진짜. 참. 난 헤어진 남자친구가 너무 그리워서 홀로 조용히 방을 빠져나와서 산책길을 나섰다. 부슬비가 조금씩 내렸지만 우산은 필요 없었다. 이 비에 내 몸이 젖어가는 만큼 내 맘도 남자친구와의 추억으로 젖어들고 있었다. 은행나무가 이따금 생각난 듯 큼지막한 잎을 발치로 뚝뚝 떨어뜨리곤 했다. 난 은행나무 밑 가운데 우두커니 홀로 서서 오래도록 고개를 들어 달을 바라보았다. 문득 내 가슴 한복판에 뚫린 커다란 구멍을 통해 서늘한 바람이 휘잉 지나갔다. 난 은행나무 아름드리 둥치를 두 팔로 힘껏 끌어안았다. 남자친구의 품인 것처럼 아주 세게 그리웠다는 듯이 서럽게 끌어안았다. 별안간 나도 모르게 눈물이 핏물처럼 쏟아져 흘러나왔다. 난 은행나무 둥치에 이빨을 박아 넣은 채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기 위해 끄끄 끄끄거렸다. 그래, 내가 경솔하게 헤어지자고 말한 것도 나고 후회하는 것도 난데, 그러니까 이걸 푸는 것도 내 손으로 내가 해야 한다. 뭐라고 말을 하지? 너무 그리웠다고? 보고 싶었다고? 헤어지잔 말은 진심이 아니었다고? 미안하다고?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될까? 한 달 만에 다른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하면 어떡하지? 아, 차단한 카톡을 다시 보낼 순 없고 문자 메시지를 하자니 너무 가벼운 것 같고 전화밖에 없는데. 아, 눌러 말어. 전화할까 말까. 어떻게 해야 돼? 앞으로는 절대 카톡이나 문자로 싸우지 말아야지. 글씨로 싸우니까 어떤 감정인지 모르고 더 오해하게 되고 더 감정이 격해지고 마음 상하게 되는 것 같아. 아, 내가 왜 그랬지? 딱히 큰일이 있어서 헤어진 것도 아니고 사실 어떤 일을 계기로 헤어지게 되는지도 지금 잘 기억도 나지 않아.
아니, 뭐 둘 중에 누가 바람 핀 것도 아니고 크게 뭐 부정을 한 것도 아니고 뭐 크게 실수한 것도 없는데 우리가 왜 헤어져야 돼? 아, 그래. 용기 내서 전화해보자. 내가 뭐 크게 잘못한 것도 없고 그냥 좀 연락 안 된다고 그냥 조금 뭐 이렇게 질투 아닌 질투도 하고 연락 좀 자주 해달라고 그랬던 것 뿐인데, 아, 뭐 그런 거 갖고 여자 마음 이해도 못 해주고 뭐 그런 거 갖고 내 마음 이해도 못 해주고 그렇다고 나한테 한 달 동안 연락을 안 해? <laughs> 진짜 생각할수록 보고 싶네. <laughs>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전화 안 받을 줄 알았는데 받았네? 할 말이 있어서 전화했어. 나 후회하고 있어. 후회돼서 미치겠어. 내가 헤어지자고 했던 말, 그거 진심 아니었어. 그러니까 정말 미안한 사람한테는 미안하다는 말도 하기 힘든 법이야. 그러니까 미안하다고. 미안하고 또 미안해. 앞으로는 헤어지잔 말 그렇게 쉽게 안 할게. 아, 잡고 싶었는데 못 잡았다고? 어, 연락하고 싶었다고? 나도 그랬어. 매일매일 후회하고 매일매일 목소리 듣고 싶고 만나고 싶었어. 내가 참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 좀 못 이기는 척 그냥 잘못 걸린 척이라도 하고 전화라도 한번 하지 그랬어. 전화도 한번 안 해주냐? 진짜 무정한 사람. 아니야, 나 우는 거 아니야. 아니라고. 그냥 목소리 들으니까 반갑고 좋아서 그렇지.
그래. 뭐 유치하게 그렇게 카톡 차단하고 뭐 사실은 그거 사랑 싸움인 거잖아. 뭐 우리 둘 중에 누가 크게 잘못한 것도 없고 뭐 막말로 누가 바람핀 것도 아니고. 아니 뭐 내가 좀 연락 안 돼서 연락 자주 해달라고 투정 부린 것 같고 어떻게 사람이. 아니 뭐 그랬다고. 어, 그럼 힘들었지. 넌? 아, 심장이 너무 떨려서 긴장이 풀리니까 아, 다리에 힘이 풀려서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아무튼 그동안 더 빨리 연락 못해서 미안해. 알았어, 너도 미안해하지 마. 그동안 뭐 서로 생각하고 서로가 서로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으니까, 깨닫게 됐으니까 그걸로 됐어. 그걸로 만족해. 알았다고. 지금 오고 있다고? 밤 늦었는데? 알았어. 그럼 운전 조심해서 와. 빨리, 빨리 오되 안전하게 천천히 와. 아, 이게 무슨 말이야. 아무튼 그러니까 조심히 와. 보고 싶으니까 빨리 오라고. 아, 그렇지만 운전은 빨리 하면 안 돼. 아, 이것도 무슨 헛소리야. 알았으니까. 저 운전하면서 전화하면 위험하잖아. 알았어, 전화 끊고 거기서 기다릴게. 어, 어, 알았다고.